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36절부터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대림절은 성탄절 12월 25일 전에 4주 동안의 주일을 지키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달력을 보면 12월 1일입니다. 교회력으로는 대림절 제1주입니다. 교회력으로 보면 오늘부터 실제적으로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기다린다 하는 의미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아니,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셨는데 왜 또 예수님을 기다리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인데, 구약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실 것이라고 매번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약속을 믿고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바로 그 약속하신 메시아이십니다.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죄인들이 받아야 할 죄의 형벌을 십자가 위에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대신 대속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면서 다시 오실 것이라고 우리에게 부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남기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신약의 시대의 모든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말씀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렸습니다. 아직 예수님은 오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우리들도 다시 오실 재림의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예수님은 두 번 오시는 것인데, 첫 번째, 2000년 전 마구간에서 오신 예수님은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은 구원자로, 이것을 초림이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오실 때는 심판주로 오시는데 이것을 재림주로 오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림절은 시간적으로 보면 2000년 전 과거의 예수님과 다시 오실 미래를 바라다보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다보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미래를 바라다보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대림절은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의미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 소망의 불꽃이 환하게 밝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기다리는 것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빨리빨리를 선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기다리지 않고 빨리 해결하려고, 빨리빨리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서양 사람들은 줄을 쭉 서서 기다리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우리는 줄을 서서 기다리는 거 싫어합니다. 그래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나 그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그 힘을 이용을 해서 새치기 하면서 줄을 서지 않으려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기다림은 불편하고 낭비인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다리는 그 동안에, 그 시기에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 이 개혁, 종교를 개혁한다고 하는 것은 기존 가톨릭 교황의 죽음으로부터의 위험이 늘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개혁, 개혁이라고 이 자체는 목숨을 걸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마틴 루터는 이 캐톨릭 교황의 위협으로부터 피신을 해서 바르트부르크 성에 불안하고 불편한 곳에서 숨어 지내게 되었는데, 그 속에서 라틴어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가 되었습니다. 기다림은 기독교 신앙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신다고 하는 것을 믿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때, 하나님의 시간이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내와 믿음은 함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힘들어도 어려워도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예수님은 기다리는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예민한 주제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기다리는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 그날이 언제 있냐 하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는 조급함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뭐냐면 나도 모른다 하는 것입니다. 그날과 그때는 하나님의 밖에 알지 못하고 천사들도 아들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 대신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한 가지 힌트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7절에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우리는 주님이 주신 힌트는 인자의 임함이 노아의 때와 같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홍수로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쓸어버리겠다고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노아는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다리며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홍수의 날을 기다렸습니다. 노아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홍수가 날 줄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홍수가 임하는 날까지 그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8절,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은 우리에게 일상적인 생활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마음이 뺏겨서 노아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그들에게는 말씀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 사람들의 관심이 전혀 없어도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이 되었습니다. 이날은 아무도 준비하지 않았고 일상에만 빠져있던 사람들에게 죽음의 날이 되었습니다. 심판의 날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준비하고 잘 기다린 노아의 가족에는 구원의 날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예수님께서 오시게 되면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40절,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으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두 사람이 밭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부부일 수도 있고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형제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는데 한 사람은 구원을 받고 다른 한 사람은 버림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맷돌을 갈고 있는 두 여자, 모녀일 수도 있고 자매일 수도 있지만 그날이 되면 그들은 전혀 다른 길을 걸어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언제 오실지는 알지 못합니다. 밭을 갈다가 맷돌을 돌리다가 그 날을 맞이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일상을 소홀히 하는 것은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그날을 준비하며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루하루 사는 동안 생활 속에서 신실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초림하실 때는 예수님께서 초라한 모습으로 베들레헴 마구간에 태어나셨지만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초림하실 때 예수님은 조용히 오셨지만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온 세상이 알도록 오신다는 것입니다. 초림하실 때는 예수님이 구원자로 오셨지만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심판자로 오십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주님이 오시면 세상 사람들이 두 부류, 양과 염소처럼 두 부류로 나누어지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세상 사람들은 구원받는 사람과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으로 나누어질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원받는 사람은 계시록 21장 2절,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구원받는 사람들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 들어갑니다. 그곳에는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눈물이 없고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 없고 곡하는 것이 없고 아픈 것이 없습니다. 사탄의 저주나 죄가 없습니다. 새 예루살렘 성에는 생명수강이 있고 생명나무가 있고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참된 안식이 있고 이 안식에 모든 관계가 회복된 평강, 샬롬의 기쁨을 누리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이곳에서 영원토록 왕노릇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불못불에 던져지게 될 것입니다. 계시록 20장 10절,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부자와 나사로 비유를 보면 이곳에서 부자는 물 한 방울로 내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하지만 이 간절한 기도마저 거절당하는 곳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손을 잘라내고 눈을 뽑아서라도 이곳에는 들어가지 말아야 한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우리 이 땅에서 세상 사는 일에 바빠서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임함을 전혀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대림절에 기억해야 할 것은 반드시 그 날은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노아 시대의 사람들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언제 오시느냐 하는 그때가 아니라 주님이 오시는 그 주님을 우리의 마음에 준비하고 그 마음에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우리가 만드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뭐냐? 깨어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깨어 있어야 한다는 말은 잠을 자지 않고 24시간 깨어 있으라는 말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생활에 분주히 바빠서 영적으로 둔해지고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갈 바로 그때에 아차 하고 정신을 바짝 차리라는 말씀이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말씀은 우리에게 영적인 알람 시계와도 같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11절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깨어있는 것은 우리의 마음과 관심이 어디에 초점을 두고 있느냐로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일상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상적인 이 삶 속에 우리가 정신을 다 빼앗겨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초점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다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시기를 바라는 마음을 우리의 마음속에 굳게 세우는 것입니다. 이게 주님을 기다리는 모습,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준비하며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노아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난 후 방주를 준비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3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베드로 사도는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허리를 동인다고 하는 것은 한복이나 두루마리나 옷을 입고 먼 길을 가거나 일을 시작할 때 허리에 끈을 묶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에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 인방과 문 설주에 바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고기를 구워 먹을 때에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먹다가도 언제라도 출발 신호가 떨어지면 떠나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도들은 언제라도 떠날 준비를 하고 예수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신이라고 하는 것은 정신을 바짝 차리는 상태입니다. 졸지 말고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우리가 세상에서도 정신 차리고 살아야 하는데 아니요 하는 것은 아니요라고 분명히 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죄와 유혹이 밀려올 때 그 유혹을 향하여 아니요, 안 됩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내 마음속에 탐욕과 욕망이 밀려올 때 그 욕망에 대해서 이거는 안 됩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깨어있는 삶의 자세입니다. 사랑하는 만종교회 여러분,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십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은 우리의 삶의 마음이나 우리의 삶의 상태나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대림절을 맞이해서 주님의 말씀을 믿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깨어 준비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